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힘이 많이 되고요. 네, 소정 시간을 쪼개서 광고를 봐주시면 정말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일본이 암호화폐에 되게 친화적이다라고 하니까 일본에 대한 금융청에 대한 생각과 그리고 일본의 기업들에 대한 생각을 따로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조사를 하다 보니까 내용이 조금 길어질 수가 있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사이트는 일본의 금융청 FSA 공식 사이트이고요. 여러분들 여기에서도 보실 만한 자료가 상당히 많습니다. 공지사항과 정책, 법령 부분이 우리한테 해당되어 있는 사항이고요. 여기에서 또 문구가 따로 빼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좀 띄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한국 기자들의 번역을 통해 가지고 기사를 좀 봤던 게, 과거 기사를 봤던 게 뭐 바이낸스 경고 메시지 같은 경우나, 그다음에 비트플라이어나 그다음에 비트뱅크에 대한 행정처분 부분을 이제 이렇게 번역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들었지만, 나는 조금 더 빠르게 듣고 싶어. 그리고 나는 실제로 이 번역이 약간 오류가 있을 수가 있으니 나는 오리지널을 좀 보고 싶어 하시면 이런 FSA에 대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보셔도 상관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소식은 딱 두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하나를 눌러서 보시게 되면요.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 관련되어 있는 업체 등록 심사와 부분에 대해서 공지가 나와져 있는데, 여기에서도 보시게 되면 뭐 별건 없으면 이 PDF 들어가 보면 되게 내용이 많은데 그냥 별거 없고, 그만큼 규제 부분이 더 많이 추가가 되었다는 점을 눈에 들어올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일본 금융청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좀 관리를 해 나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에 대한 소식은 암호화폐 관련되어 있는 거래소가 한 개가 더 추가가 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해졌던 부분이 좀 눈에 들어오겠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네. 빨간색은 상당히 위험한 자산이다 라는 측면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그런 메시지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이 문구는 주의사항입니다. 네.
그리고 해당에 있는 이 표 부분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는 그런 일본의 암호화폐 등록 라이센스를 취득되어 있는 그런 거래소 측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공식 홈페이지이다 보니까 여기에 등록이 안 돼 있는 거래소 같은 경우는 다 죄다 scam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기 불편하시니까 제가 또 이 파파고로 또 돌려서 한번 봤어요. 보시게 되면 여기에 다 해당 날짜 부분은 좀 깨집니다. 참고로 깨지다 보니까 요거는 좀 제외하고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트플라이어, 비트뱅크, sbi 버추얼 커런시스, GMO 이렇게 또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번역된 기사를 찾아보게 되면 2017년도 거이긴 하지만 번역되어 있는 측면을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거래 세계 1위 일본, 암호화폐 거래소 11곳이 공식 승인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러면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비트플라이어, 비트뱅크, sbi 버추얼 커런시스, 비트트레이드, GMO, BTC박스 뭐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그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해당 날짜 라이센스를 언제 언제 받았는지 다 나오게 되죠. 비트트레이드, BTC박스, 뭐 비트포인트 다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라이센스가 실제로 취득이 됐냐 안 됐냐 측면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즉 아직 네이버, 카카오 아직 등록 허가가 아직 안 됐다는 점을 우리는 좀 보실 수가 있게 되겠죠. 만약에 등록이 됐다라고 하시면 해당 금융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면 제일 빨리 확인을 해볼 수 있다는 점을 이제 알려드리는 측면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FSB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 FSB에서 왜 중요하냐? 이건 각 국가별로 이제 금융안정위원회를 이제 어떻게 보면 관리하겠다라는 측면으로 이제 조직이 있는데요. 해당 기관을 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발표되어 있는 보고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암호화폐 친화적인 보고서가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 왜냐, 이게 이 금융의 안정위원회, 이게 안정적인 거냐 안정하지 않냐에 대한 요새 보고서도 나오는데, 되게 아이러니 했던 거는 이제 한국의 FSB가 있고 일본의 FSB가 있습니다. 근데 일본의 FSB에 대한 보고서가 훨씬 더 적었다라는 점이 조금 아이러니 했어요. 오히려 한국의 FSB가 훨씬 더 보고서 자료가 더 많았다는 점이 조금 아이러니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그 FSB가 나왔던 보고서를 보시게 되면요, 여기 내용이 좀 많이 있으니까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할게요.
제가 찾아가지고 봤는데 더욱더 보완해볼 필요성이 좀 많다. 그래서 이 보완성이 아직 다 준비되기 전 때까지는 규제 부분을 더욱더 확고하게 좀 가져가 볼 필요성이 있다 라는 측면이 담겨져 있었고, 그만큼 암호화폐 측면은 아직까지도 위험자산군에 속하다 보니까 주의를 요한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자료가 아마 2018년도 6월 PPT 자료에 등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찾아보시면 아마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 자료가 왜 중요하냐면 말 그대로 금융, 안정, 위원회, 말 그대로 뜻이 이러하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냐 낮냐, 낮아지는 보고서가 나오면 우리한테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한국의 금융안정위원회도 있고 각 국가별로 금융안정위원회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있는 보고서 상당히 미친 영향력이 상당히 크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해당에 있는 그 일본 금융청에서 운영하는 트위터 부분도 좀 체크를 했어요. 보다 보면 재밌는 게 좀 눈에 들어왔습니다. G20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이것도 상당히 암호화폐에 좀 중요한 내용이죠. 왜 중요하냐면요. 보시게 되면 이제 G20 재무장관 회의가 이제 일본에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일본은 이제 벌써 공식 홈페이지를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 보시게 되면 이제 스케줄이 쫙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좀 알고 계시는 스케줄이 뭐가 있습니까? 딱 이거밖에 없어요. G20 정상회의 28일, 29일, 6월 달에 한다. 이것만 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하기 전에 회의가 언제부터 있냐 보시면 1월 달부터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면, 아무래도 이제 우리 쪽만 보겠어요. 우리한테 필요한 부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혁신 부분 내용, 이 결과치가 미정이긴 하지만 이게 상당히 중요한 측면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쭉쭉쭉 내려가다 보면은 또 요 시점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측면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금융혁신 세미나 측면도 6월 8일날 있는 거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고, 국제조세 심포지움도 상당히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암호화폐 세금 절차 부분도 상당히 이슈가 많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대망의 우리가 알고 있는 28일, 29일 이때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는지 상당히 중요하겠죠.
네, 그리고 또 다른 일본의 공식 사이트를 보시게 되면요. G20 오사카 정상회의 개최 부분을 또 이렇게 또 다뤄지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G20 정상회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냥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G7, G7 상당히 중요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을 갖고 있는 그런 국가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 미국, 영국, 독일, 일본, 이탈리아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20국가는 뭐 아르헨티나, 호주, 브라질, 인도네시아, 멕시코, 한국, 러시아, 사우디, 뭐 아프리카, 터키 부분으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되어 있는 내용 중에서 눈에 확 들어오는 게 뭐냐? 이제 회의 부분이 중요하겠죠. 네. 여기서 우리는 체크해야 할 포인트가 무엇이냐면 딱 두 가지입니다. 요거와 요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 거냐. 그리고 디지털 경제 장관 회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때 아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는 좀 이때쯤에 좀 기대를 해볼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일본의 이제 최근 법률안 측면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국회 법률안의 196회 국회를 보시게 되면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보시게 되면 아직 암호화폐에 대한 뭐 입법안 발언에 대해서 아직 나온 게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다뤄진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3월 중에 이제 입법안이 통과될 거 통과되면 그때 제가 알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만 딱 빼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한국에 대한 뭐 입법안 측면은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이 일체 없다라는 측면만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해당 이제 일본 기업들 움직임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sbi 최초 금융기관 지원 암호화폐 거래소 이제 내달 오픈하겠다라고 해서 이게 18년도 6월에 있는 내용인데요. 보시게 되면 sbi 홀딩스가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 서비스를 시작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 해당되는 거래소 이름이 sbi Virtual Currencies 측면이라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미뤄졌냐, 코인체크 해킹 사건 때문에 개설이 좀 연기가 되었는데 이게 이제 올해 상반기 중에 오픈이 된다 라고 하고요. 뭐 듣기로는 정확하지 않지만 아마 3월 중에 오픈을 한다라는 소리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요게 오픈이 되면은 SBI가 적극적으로 더욱더 많이 치고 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도 우리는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 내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SBI 홀딩스 암호화폐 예금 서비스를 개시하겠다라고 이제 나왔다는 또 기사에 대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해당 내용을 보시게 되면 21일 보도 자료를 통해서 암호화폐 거래소 VC 트레이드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을 예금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개시한다고 했다. 주 암호화폐 평가를 통해서 예금 서비스 비트코인 캐시도 포함하겠다라는 계획이다 라고 되어져 있죠. 예금한 암호화폐는 2019년도 1월까지 바로 인출할 수 없다 라고 되어져 있죠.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해당 virtual currencies 측면을 좀 우리는 확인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죠. 지금 공지사항을 이렇게 쭉 눌러보다 보면요, 가장 빠른 소식이 무엇이냐, 1월 16일까지밖에 나와져 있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는 점이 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소식 같은 경우에는 뭐 이더리움, 그리고 이제 아까 뭐 비트코인 캐시도 뭐 지원해주냐 안 해주냐 나오는데, 결국에는 아래에 있는 내용을 쭉 보시게 되면 이제 지원해준다는 측면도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아까 뭐 코인체크 사건 때문에 뭐 되지 못했다 그런 내용이 나왔던 게 무엇이냐면 이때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연기 소식. 네. 그게 이제 코인체크 때문에 그렇다는 점을 여기에 명기가 되어져 있어서 모든 거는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빠르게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쪽이 이제 오픈이 되면 우리한테는 좋죠. 예, 좋습니다. 네. 왜냐, 어느 정도 돈을 들고 있는 기업이 실제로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을 하게 되고 그 거래소를 이제 운영하게 되니 자연스럽게 홍보도, 일본 같은 경우에는 홍보보다 마케팅이 합법이 되어져 있으니까 부담이 별로 없죠. 그래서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그냥 보여드리고자 해서 요렇게 또 준비를 해 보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소식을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건 가장 최근 소식인데요. 1월 22일 기준입니다. SBI 그룹 암호화폐 지갑 탕겜에 뭐 1,500만 달러 투자를 했다고 하는데요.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탕겜은 SBI 그룹 투자 소식을 전하며 이번 투자를 통해서 자체 기술력을 스테이블 코인인 ICO, 토큰 자산 판매, 디지털 신원 확인을 이전보다 훨씬 더 다양한 영역에 확대 적용할 수 있는 것으로 내다봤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리고 SBI 측은 별도의 성명서를 내고 이번 투자 소식을 발표했지만 구체적인 액수를 언급하지 않았다. 다만 투자 전 과정에서 암호화폐 관련 벤처 투자사인 SBI 크립토 인베스트먼트를 통해 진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 라고 했고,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는 또 기타 회장이 이 제갑을 통해 SBI 제품물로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전반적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고 말을 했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도 SBI 그룹은 덴마크 블록체인 회사 세피어와 손을 잡고 자사의 암호화폐 거래소 VC 트레이드를 쓰이는 디지털 지갑을 개발하고 있다. 또는 이보다 앞서 작년 3월에는 대만의 콜드월렛 생산 쿨비트의 지분 40%를 매입하기도 했다. 상당히 공격적이다라는 측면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까지 투자를 한다라는 측면은 뭐가 있겠습니까? 앞으로 우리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제 운영하기 위한 서버적인 측면에 대한 이제 필요한 측면은 투자를 계속하겠다라는 것도 우리는 좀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겠죠. 네, 그 다음 소식으로는요. 이제 SBI 이야기는 제가 마르고 닳도록 이야기를 많이 했으니 이제 그만하겠고, 그 다음에 일본에 또 그 다음으로 또 치고 나가는 또 그런 은행이 있습니다. 네, 그 은행은 뭐 여러분들이 아실 분들도 아시겠지만 일본의 미쓰비시 UFJ 은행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요, 해당 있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제가 그 공지사항까지는 제가 검색 능력이 조금 딸려가지고 못 찾긴 했어요. 예, 못 찾긴 했지만 이거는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 미쓰비시 은행이 이제 암호화폐 부분을 이제 만든다라고 해서 MUFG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 예, 쭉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MUFG 코인은요, 일본의 미쓰비시 UFJ 파이낸셜 그룹이 개발하고 있는 암호화폐이다. 자산 규모는 2조 6천억 달러 이상의 세계 최대 은행 중에 하나이며 일본 최대 금융그룹이다. 자회사인 MUFG 뱅크는 일본 전역의 40개국 사무소에 들고 있는 일본 최대 글로벌 은행이다 라고 하는 점이 포인트가 좀 될 것 같고, 뭐 역사 같은 거는 뭐 중요하지 않고요. 포인트만 제가 몇 개만 설명하겠습니다. 역사에서 우리랑 좀 상관관계가 있는 쪽만 제가 찝어드리도록 할게요. 예. 여기에서도 MUFG 은행이 리플의 내부 은행 그룹 GPSG에 가입을 했다. 그래서 GPSG는 리플 결제 거래 규칙, 리플을 이용한 활동 공식화된 표준, 리플 결제 기능을 구현을 지원하는 기타 조치를 감독을 한다. 라고 해서 MUFG는요, 아시아 최초로 GPSG에 진출한 은행으로 이에 참여한 은행들의 연계가 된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리고 개발 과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스마트 앱을 통해서 이제 이용자들 송금이나 가맹점 물품을 대금 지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MUFG 코인을 1엔 가격으로 안정시킨 스테이블 코인을 유지하고자 하는 측면으로 이제 19년도 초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되어져 있죠. 그러다 보니 이제 상당히 상반기에 2019년도 상반기에 뭐 좋은 소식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측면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특징적 구조는 이제 프라이빗 블록체인이다 라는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내 암호화폐 측면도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이제 사내 직원 대상으로 이제 편의점 지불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 테스트는 미국 아마존 인증 기술을 사용해 계산대를 거치지 않고 결제하는 것으로 진행이 된다. 사내 무인 편의점을 설치를 해서 직원들이 제품을 손에 들고 그대로 가게를 나오면 자동으로 MUFG 코인 앱을 대금을 청구하게 된다. 다른 방식으로 결제 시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QR코드를 사용해 편의점 직원에게 제시하며 MUFG 코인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한 이제 번역이 돼서 나왔던 한국 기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뭐 똑같습니다. 뭐 19년도 때부터 뭐 자체 암호화폐 나올 것 같다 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측면, 편의점 상점 같은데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다라고 되어져 있고, 그거에 대한 인센티브도 여기에서 되어져 있죠. 환전 비용도 상당히 꼬집을 수 있다. 즉 도쿄올림픽 측면도 대충 고려를 해서 이런 것도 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SBI만 노력하는 게 아니라 미쯔비시 은행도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그만큼 경쟁 은행 중에 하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경쟁 은행 하나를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미즈호 은행이 이제 암호화폐 측면, 이게 이제 18년도 거니까 올 3월 달이죠. 디지털 화폐 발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보시게 되면요, 대충 똑같이 이제 우리 그냥 1포인트는 1원으로 맞춰줄게 뭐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쇼핑이나 결제를 사용할 수 있고 송금 수수료는 무료이다 라는 측면을 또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즈호 파이낸셜 그룹이 갖고 있는 그런 가맹점을 다 사용할 수 있는 뿐만 아니라 뭐 지방은행 60여 곳에서도 이용이 가능하게끔 되어져 있다라는 측면이고, 뭐 미즈호 은행 측은 제이코인으로 뭐 이야기를 한다 라고 해서 뭐 디지털 화폐 측면을 계속 내세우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거의 비슷합니다. 예, 비슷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 모든 은행들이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거는 도쿄 올림픽에 대한 측면을 고려를 해서 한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해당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보니 이제 미즈호 월렛이라는 측면이 이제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 실제로 이제 준비를 탁탁탁탁 잘 하고 있구나 라는 측면을 우리는 좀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측면을 우리는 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져야 되냐면, 일본 금융청이 실질적으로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측면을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일본에 있는 기업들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구나. SBI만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졌지만 거기에 있는 경쟁 회사들도 발빠르게 따라가고 있구나 라는 측면을 좀 보여주는 것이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요, 이제 저게 많이 쓸 거냐 안 쓸 거냐 이렇게 이제 논란이 좀 계실까봐 제가 요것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금리입니다. 참고로. 그래서 일단은 은행에다가 거치만 해놔도 돈이 까여요. 원금이 까입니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잃어버린 20년이 오면서 일본 국민들은 되게 알뜰살뜰하게 사는 그런 습관이 가져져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소비적인 측면이 그렇게 우리처럼 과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만큼 힘들었던 그 시기가 너무 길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최근에 일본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핀테크적인 측면도 상당히 늦어졌고, 뭐 경쟁 국가 대비 뭐 한국하고 중국 대비 늦어졌으니까 그냥 우린 스트레이트로 암호화폐 쪽으로 그냥 넘어가자라는 측면이 좀 눈에 들어오고, 그리고 이번 그런 은행들이 이런 쪽으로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떻게 보면은 이 기회를 잘 잡으면 우리 어떻게 보면 중견 업체, 그러니까 중견 은행 기업들이 오히려 이제 대기업 은행으로 이제 도약하는 그런 형태로도 우리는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비슷한 스테이블 코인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뭐 나쁠 건 없죠. 분명히 뭐 스테이블 코인이다 보니까 거치를 더 많이 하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금리 적용조차도 받지 않게 되고, 추가적인 인센티브도 더 파급적으로 더 많이 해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매력도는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상으로 보았을 때는 나쁜 건 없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좀 준비를 해봤고요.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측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앞으로도 더 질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 그런 예스맨이 되도록 하겠고요. ICO 스케줄 설명을 좀 드리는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ICO 스케줄을 설명드리면 뭐 CME 선물 부분이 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26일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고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예스맨이 되도록 하겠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